Bonjour et bienvenue sur mon YouTube onespoonfrench point com. 안녕하세요, 니콜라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동사 관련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모든 언어를 배울 때 어, 정확한 동사를 사용하고 동사의 정확한 용법을 알고 있다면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제가 프랑스 동사 관련 컨텐츠를 꾸준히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전에도 프랑스 동사 암기장 컨텐츠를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동사를 여러 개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음, 많은 동사들을 한꺼번에 배우실 수 있도록 했던 거였는데요. 음, 지금부터는 한 가지 동사를 조금 파헤치는 그런 연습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저와 함께 배울 동사는 vouloir 인데요. 어, 영어 단어로 치면 want, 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뜻이에요. 먼저 인칭에 따라서 어떻게 vouloir 동사가 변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함께 따라 읽어주세요. Je veux, tu veux, il veut, nous voulons, vous voulez, ils veulent. Je veux, tu veux, il veut, nous voulons, vous voulez, ils veulent. 음, 과거분사 피피 형태는 voulu 입니다. 자, 그럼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용법을 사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먼저 vouloir 동사는 음, 기본적으로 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Je veux être médecin. Je veux être médecin. 영어와의 차이점은 영어에서는 I want to be a doctor처럼 어, 다른 동사와 결합할 때 to부정사를 사용해서 결합을 하잖아요. 근데 프랑스어에서는 바로 원형을 어, vouloir 동사 다음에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je veux être médecin. 이때 être는 무엇이 되다, 무엇이다. 영어의 비동사에 해당, 해당되는 표현이거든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또 다른 표현을 배워볼게요. 우리는 돈을 더 원해요. 어, 명사와도 연결돼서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Nous voulons plus d'argent. Nous voulons plus d'argent. 영어로 얘기하면 We want more money. 에 해당됩니다. 그녀는 여행을 하기 원해요. 여행하다는 프랑스어로 voyager 인데요. Elle veut voyager. Elle veut voyager.
음, 자, 질문을 만들 수도 있겠죠? 질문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프랑스어로 질문하는 방법, 의문문 만드는 방법 컨텐츠를 올린 적이 있거든요. 더보기란에 제가 연결시켜 놓을게요. 어, 크면 뭐가 되고 싶어? 라는 표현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Que veux-tu faire quand tu seras grand? Que veux-tu faire quand tu seras grand? 영어로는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에 해당, 해당되는 표현이에요. 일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부정문을 만들 때는 ne pas 사이에 vouloir 동사를 넣으면 되는데요. Je ne veux pas travailler. Je ne veux pas travailler. 이런 가사가 들어간 어, 핑크 마티니의 노래도 있어요. 제가 어, 커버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음, vouloir 동사를 사용해서 완곡하게 이렇게 부드럽게 부탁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영어로는 will you에 해당되는 표현, 표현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기다려 주시겠어요? Voulez-vous patienter, s'il vous plaît? Voulez-vous patienter, s'il vous plaît? 영어로는 Will you wait, please에 해당되는 표현입니다. 저와 같이 가시겠어요? Voulez-vous venir avec moi? Voulez-vous venir avec moi? Will you come with me? 에 해당되는 표현이에요. 어, vouloir 동사의 조건법을 사용하면 조금 완곡하게 요구하는 표현이 되는데요. 영어에서 want 대신에 would like to를 사용하면 조금 더 부드럽게 뭔가 요구하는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시면 좀 더 어, 공손하게 부탁하는 그런 표현이 됩니다. 커피 한 잔 주시겠어요? Je voudrais un café, s'il vous plaît. Je voudrais un café, s'il vous plaît. 예전에 프랑스어 처음 공부할 때 어떤 비디오 같은 데서 Je voudrais une chambre. 어, 방 하나 주시겠어요? 이런 표현을 배웠던 적이 있는데요. 음, 프랑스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많이 배우는 표현이에요. Je voudrais 그리고 어떤 원하는 거를 말씀하시면 되거든요. Je voudrais un café, s'il vous plaît. 영어로는 I'd like a coffee, please에 해당되는 표현입니다. 어, vouloir 동사랑 dire랑 결합하면, 말하다라는 뜻의 dire 동사 결합하면 의미하다. 영어로는 mean의 의미를, mean 동사의 의미를 띠게 되는데요. 어, 그것이 무슨 의미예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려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Qu'est-ce que ça veut dire? Qu'est-ce que ça veut dire? 영어로 얘기하면 What does that mean? 에 해당되는 표현입니다.
Bon appétit가 무슨 뜻이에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Bon appétit는 어, 우리말로 하면은 음, 식사 맛있게 하세요. 그러니까 직역하면은 좋은 식욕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이런 문장을 말하고 싶다면 이렇게 que veut dire 다음에 어떤 표현을 사용하시면 돼요. Que veut dire bon appétit? Que veut dire bon appétit? 영어로는 What does bon appétit mean? 에 해당되는 표현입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Au revoir. Bonne nuit.